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보험 생활을 응원하는 보험 PT 윤 팀장입니다. 요즘에는 워낙 건강에 관심이 많으시잖아요. 이런 분들 건강검진 꼭 챙겨서 받으시는데요. 요즘에는 의학기술이 많이 발전하다 보니까 큰 병에 대해서도 초기에 건강검진을 통해서 발견하는 경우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검진 중 추가적으로 발생한 의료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의료 지원이 좋기로 너무나 유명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암 검진을 대표적으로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40세 이상의 성인이 되면 2년에 한 번 위암 검사를 받을 수가 있고요. 특히나 유방암은 우리나라 여성에게 발병률이 매우 높은 만큼 40세 이상 여성은 위암과 함께 유방암 검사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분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대장암은 50세 이상이며 1년 주기마다 받으실 수 있고요. 폐암은 54세 이상 고위험군에 해당하면 2년마다 검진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검진의 비용 부담은 공단이 90%, 수검자가 10% 부담을 하는데요. 단 대장암과 자궁경부암 등은 전액 공단이 부담을 하고 있어요. 10%만 부담하면 검진을 받을 수가 있어서 대부분 암 검진을 많이 받으시는데요. 이 10%의 부담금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실비에서는 보상하지 않는 손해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대장이나 위의 내시경 등은 검사를 받았을 때 깨끗하면 좋은데 용종 같은 게 발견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죠. 이럴 때는 그에 따른 진단 코드가 나오게 되고 내시경 중에 용종을 제거하는 제거술까지 받게 되는데요. 이 제거술은 보험 약관에서 말하는 생체의 절제, 절단이 들어가는 행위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실비 청구는 물론이고요. 질병 수술비에서도 보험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검진 중에 용종을 떼면 대부분 병원비가 추가로 20에서 30 정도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 비용은 실비 청구가 가능합니다. 또 추가로 질병 수술비나 질병 종수술비, 그리고 요즘에는 소화기인 대장이나 위 등의 폴립이나 용종을 제거할 때마다 받을 수 있는 특약들도 보험회사마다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이 특약에서도 중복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질병 수술비가 30만 원, 1호종 수술비 중에서 2종 수술비가 50만 원, 그리고 소화기 내 폴립 제거 수술비 20만 원 이렇게 가입이 되어 있다고 하면 용종을 제거하고 총 100만 원을 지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용종을 하나 제거해도 100만 원이 지급이 되는 거고 두 개나 세 개를 제거했어도 보험금은 동일합니다. 여기까지는 보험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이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는 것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께서는 단순하게 용종이라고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 이 용종은 그 성질에 따라서는 선종이나 심지어 C코드인 암까지도 진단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떼어낸 용종의 모양이나 사이즈에 따라서 단순 용종 아니면 암 이렇게 두 가지 중 하나만 받게 되는 경우도 물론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거든요. 선종의 경우에는 조직검사를 했는데 현재 암은 아니지만 떼어내지 않고 가만히 방치했을 때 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큰 경우를 말하는 거죠. 이런 선종은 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암으로 발전될 가능성이 낮은 경우에는 저등급 이형성이라 부르고요. 이보다 더 위험한 경우에는 고등급 이형성이라고 해요. 만약에 고등급 이형성의 경우에는 국제분류법상 제자리암 및 상피내암으로 분리가 되는데 이럴 때는 암 진단비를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꼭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하고 저등급인지 고등급인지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렇게 건강검진 이후에 청구할 수 있는 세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추가로 발생한 병원비는 실비 청구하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 통원으로 검진을 받게 되니까 통원 의료비 한도 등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두 번째로 위나 대장, 자궁 등에서 용종을 떼어냈다면 질병수술비 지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떼어낸 용종의 조직검사 결과에 따라서 암세포가 발견되면 암 진단비는 물론이고요. 선종일지라도 고등급에 해당하면 암 진단비 청구가 가능합니다. 얼마 전에 고객님께서 대장에서 용종을 떼고 조직검사까지 하셨는데 얼핏 선생님께서 선종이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바로 조직검사 결과지를 확인 한번 해보라고 했더니 다행인지 불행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하이가 아닌 로우, 저등급이 나왔더라고요. 암 진단비가 많으셨던 이분, 조금은 아쉬운 내색을 하시던데요. 이처럼 요즘에는 워낙 의료기술이 발달을 하다 보니까 아주 작은 악성 세포까지도 잘 발견이 되는 거죠. 저희 구독자시라면 건강검진을 받으시고는 몰라서 청구하지 못하는 보험금이 없어야겠죠. 또 하나, 이렇게 검진 중에 용종을 제거하신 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실비랑 수술비랑 다 지급을 받으시고는 다음에 보험 가입하실 때 5년 안에 수술력을 물으면 이 부분은 여러분 고지를 깜빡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수술을 받으셨으니까 질병 수술비를 지급받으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5년 안에 수술력의 고지를 체크하는 거, 이 부분도 정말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올해 건강검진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가입되어 있는 증권들을 뽑아서 보니까 그동안 눈에 보이지 않았던 구멍들이 몇 가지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은 보완하고 몇 가지들은 내쳐내는 이렇게 리모델링 작업을 얼마 전에 끝냈는데요. 그래서 조금은 마음을 편하게 검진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좋은 정보 많이 전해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 보험 PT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